한국테라와다 비구니 삼보디선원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여러분들과 인사 나눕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것은 삼보디선원의 온라인 일정길입니다. 여러분들이 수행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상윳따니까야 읽어주는 삐야바니니스님, 오늘은 상윳따니까야 제삼 권 오온을 위주로 한 가르침 제이십삼 주제 라다 상윳따 제삼 장 권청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청품은 에스 이십삼에 이십삼에서부터 시작해서 삼십사 번까지 숫자들인데요. 어, 페이지로는 딱 한 장 양입니다. 앞의 내용들이 중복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 제삼 장 권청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스 이십삼의 이십삼 번 마라 숫다 마라경입니다. 한곁에 앉은 라다 존자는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 제게 간략하게 법을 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세존으로부터 법을 들은 뒤 혼자 은둔하여 방일하지 않고 열심히 스스로 독려하며 지내고자 합니다. 라다여, 마라인 것, 거기에 대한 그대의 욕구를 버려야 한다. 탐욕을 버려야 한다. 욕탐을 버려야 한다. 라다여, 그러면 무엇이 마라인가? 라다여, 물질은 마라다. 거기에 대한 그대의 욕구를 버려야 한다. 탐욕을 버려야 한다. 욕탐을 버려야 한다. 느낌은, 인식은, 심리현상들은 아름아리는 마라다. 거기에 대한 그대의 욕구를 버려야 한다. 탐욕을 버려야 한다. 욕탐을 버려야 한다. 다음은 에스 이십삼에서부터, 어, 에스 이십삼의 이십사 번부터 삼십사 번까지의 숫다입니다. 마라 담마 숫다. 한곁에 앉은 라다 존자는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 제게 간략하게 법을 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세존으로부터 법을 들은 뒤, 법을 들은 뒤 혼자 은둔하여 방일하지 않고 열심히 스스로 독려하며 지내고자 합니다. 라다여, 마라에 속하기 마련인 법. 이게 에스 이십삼의 이십사 번의 숫다입니다. 거기에 대한 그대의 욕구를 버려야 한다. 탐욕을 버려야 한다. 욕탐을 버려야 한다. 라다여, 그러면 무엇이 마라인가?
물질은 마라다. 거기에 대한 그대의 욕구를 버려야 한다. 탐욕을 버려야 한다. 욕탐을 버려야 한다. 느낌은, 인식은, 심리현상들은 아름아리는 마라다. 거기에 대한 그대의 욕구를 버려야 한다. 탐욕을 버려야 한다. 욕심을 버려야 한다. 무상한 것, 이게 에스 이십삼의 이십오 번. 무상하기 마련인 법, 이게 에스 이십삼의 이십육 번의 숫다입니다. 에스 이십삼, 이십칠 번의 숫다는 괴로움인 것, 이십삼의 이십팔 번의 숫다는 괴롭기 마련인 법, 이십구 번의 숫다는 무아인 것, 삼십의 숫다인 것은 무아이기 마련인 법, 숫다 삼십일은 부서지기 마련인 법, 숫다 삼십이 번은 사라지기 마련인 법, 어, 숫다 삼십삼 번은 일어나기 마련인 법, 어, 숫다 삼십사 번은 마지막 숫다죠. 소멸하기 마련인 법. 이렇게 해서 이십사 번부터 삼십사 번의 숫다들이, 어, 전개되는 것인데 뒷부분의 내용들은 중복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중략이 되어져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그대의 욕구를 버려야 한다. 탐욕을 버려야 한다. 욕탐을 버려야 한다. 라다여, 그러면 무엇이 소멸하기 마련인 법인가? 라다여, 물질은, 느낌은, 인식은, 심리현상들은 아름아리는 소멸하기 마련인 법이다. 거기에 대해, 거기에 대한 그대의 욕구를 버려야 한다. 탐욕을 버려야 한다. 욕탐을 버려야 한다. 네, 이렇게 해서 제삼 장 권청품은 마무리가 되어지고요. 어, 오늘은 제사 장 가까이 않음 품도 같이 연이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앞에 제삼 장과 또 중복되기 때문에 따로 읽을 수가 없어서, 어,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 이십삼의 삼십오 번부터 사십육 번까지 숫다입니다. 한 곁에 앉은 라다 존자에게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라다여, 마라인 것, 이게 삼십오 번의 숫다입니다. 거기에 대한 그대의 욕구를 버려야 한다. 탐욕을 버려야 한다. 욕탐을 버려야 한다. 라다여, 그러면 무엇이 마라인가? 라다여, 물질은 마라다. 거기에 대한 그대의 욕구를 버려야 한다. 탐욕을 버려야 한다. 욕탐을 버려야 한다. 느낌은, 인식은, 심리현상들은 아름아리는 마라다. 거기에 대한 그대의 욕구를 버려야 한다. 탐욕을 버려야 한다. 욕탐을 버려야 한다. 이게 에스 이십삼의 삼십오 번의 숫다이거든요. 자, 이십육 번의 숫다는 마라에 속하기 마련인 법. 삼십칠 번의 숫다는 무상한 것. 삼십팔 번의 숫다는 무상하기 마련인 법. 어, 삼십구 번의 숫다는 괴로움인 것.
사십 번의 숫자는 괴롭기 마련인 법, 사십일 번의 숫자는 무아인 것, 사십이 번의 숫자는 무아이기 마련인 법, 사십삼 번의 숫자는 부서지기 마련인 법, 사십사 번의 숫자는 사라지기 마련인 법, 사십오 번의 숫자는 일어나기 마련인 법, 사십육 번의 숫자는 소멸하기 마련인 법. 자, 이렇게 해서 숫자들이 이제 소개가 되어지는 거죠. 자, 그 다음 중복되는 부분들입니다. 거기에 대한 그대의 욕구를 버려야 한다. 탐욕을 버려야 한다. 욕탐을 버려야 한다. 라다여, 그러면 무엇이 소멸하기 마련인 법인가? 라다여, 물질은 소멸하기 마련인 법이다. 거기에 대한 그대의 욕구를 버려야 한다. 탐욕을 버려야 한다. 욕탐을 버려야 한다. 느낌은, 인식은, 심리현상들은 아름 아래는 소멸하기 마련인 법이다. 거기에 대한 그대의 욕구를 버려야 한다. 탐욕을 버려야 한다. 어, 욕탐을 버려야 한다. 네, 이렇게 해서 제이십삼 주제 라다 상윳따가 마무리가 되어졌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이 건강하시고 평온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